그러니까 주인공 일행이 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음, 일단 에, 또르륵 또르륵. 자, 내 얘기를 한번 들어봐. 주인공 일행이 되려면 스피드, 공격력, 방어력, 그리고 명중률.
아, 명중률? 아, 쉽네. 이어 달리기랑 뭐 그런 거야?
아니, 일단 첫 번째 달리기. 저기에서 한 바퀴 돌면 돼.
아, 한 바퀴? 아, 쉽네. 어, 누구랑 하면 되는데?
붕붕이.
아, 야, 잠깐만. 저 자동차잖아, 저건.
자동차인 게 뭐 문제 되나?
아니, 자동차랑 사람이랑 달리기를 하면, 에이, 아이, 그래, 일단 뛰어.
자, 고!
어, 어, 잠깐만. 어, 야야, 잠깐. 진짜.
아, 붕붕이 승. 아, 진짜 폐급이다, 폐급.
야, 근데 박사야, 이거 삽은 왜 준 거야?
아, 두 번째 게임에서 죽을까봐 어, 뒷산에다 묻으려고.
아, 아이, 잠깐. 죽을, 아니, 두 번째 게임이 뭔데?
두 번째 게임은 최강의 방어력을 갖고 있는 핑빙이랑 최강의 공격력을 갖고 있는 죽빵이와의 싸움이야.
어, 쟤네들이랑 맞짱 뜨라고? 어, 뭐 쉽네. 어, 그럼 저기 링에서 싸우면 되는 거지?
좋아, 한번 잘 살아보라고.